하고 이제 잘츠부르크에 잘 도착했습니다. 모차르트의 고향 잘츠부르크, Sound of Music 촬영지. 요즘에 되게 뜨고 있더라고요. 옛날부터 여긴 좀 유명했지. 자연도 예쁘고. 아무튼 한번 일단 호스텔 체크 먼저 하겠습니다. 일단. 근데 뭐 기차가 이렇게 비싸. 2시간 반 오는데 66유로나 냈어요. 최고 비싸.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돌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잘츠부르크에서도 기차 타고 한 40분 정도 떨어진 <clears throat> 웰펀이라고 그 Sound of Music이라는 그 옛날 오래된 영화가, 고전 영화가 있거든요. 이제 거기가 이제 오스트리아, 특히 여기 잘츠부르크를 배경으로 해서 찍은 영화인데 그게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보니까 실제로 여기도 그 투어 버스가 운행되고 그 옛날 그 영화의 그 촬영지를 보려고 전 세계에서 많은 여행자들이 오거든요. 사실 저는 그 영화를 몰랐고 잘츠부르크라는 지방도 몰랐는데 핀란드에서 그 호스텔에서 만난 그 어떤 한국 여성분이 아, 오스트리아 가면 여기를 꼭 가보라고 하시길래 요즘에 되게 핫하다고 와봤는데 아, 진짜 너무 예쁘네. 아, 이 고속도로 밑에 길로 가야 되나 보다. 약간 뚝방길이네. 야, 여기도 예쁜 건물들이 많네. 집들이. 확실히 유럽의 집들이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지어놨을까? 옛날 집들 페인트를 예쁘게 칠해놨어. 여기가 지도가 있는 것 같은데 Sound of Music 여긴가 보다. 지금 여기니까 이 길 따라서 쭉 이렇게 가서 시장, 슈퍼마켓 있는 데서 좌측으로 가야 되네. 오케이, 가보시죠 한번. 뭐 안되면 뭐 구글맵 쓰는 거지 뭐. 완전 촌동네는 아니네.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식당이랑 슈퍼마켓이랑 뭐 여행사나 이런 건 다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보니까 이정표가 있었네요. 그것도 모르고 한참 이상한 데 헤맸네. 저는 바로 산길이 나올 줄 알았는데 산길은 아니고 이 도심지를 지나서 이렇게 가나 보네. 뭐 씨, 속세 번뇌를 다 떨치라고 이렇게 계단을 많이 만들어놨나. 아유, 힘들어라. 야, 저 성당의 종소리, 그리고 이 그 전형적인 시골 마을, 유럽의 시골 마을 집들, 그리고 저기 성이 이거 고프로로 보이나 모르겠는데, 와, 진짜 딱 저희가 생각하는 그 미녀와 야수 찍었을 법한 그런 성? 아니면 신데렐라 있을 법한 성? 이건 뭐지? 아, 도레미송이구나. 도, deer, female deer, 레, a drop of golden sun, me, your name, I call myself. 제가 음치라 가지고 사실 잘 못합니다. 이건 뭐지? 이렇게 쓰는 건가? 아, 여기 돌리는 게 있네. 여기 이렇게 냇가 우물도 있네요. 물 마시라고. 오스트리아랑 이쪽 스위스 쪽은 그냥 수돗물 그대로 마셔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다 알프스 산맥에서 나오는 물이라서 되게 수질이 깨끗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여행하시는 분들 있으면 시원하게 물 드셔보세요. 막 저기 물 사 드시지 말고. 물값도 되게 비싸가지고 스위스 이런 데는 사 먹지도 못해. 북유럽도 물 막 병에 든 물 엄청 비쌌는데 비싸서 사 먹지도 못했어. 맨날 그냥 수돗물 마셨어요. 전망대인가 보다. 아, 죽인다 진짜 경치. <laughs> 아, 좋네. 아, 저긴가 보다. 아니, 생각보다 이 trail 자체 하이킹 코스는 한 2, 30분 정도밖에 안 되네요. 되게 짧네. 딱 보니까 저기가 그 방목지, 목초지 같아. 지금 이제 눈이 덮여 있어가지고 그렇게 안 보이는데 원래는 막 초록초록한 그런 배경이었거든요. 여기 소들도 방목돼 있나 보다. 여기 보니까 Livestock keep your distance. 이게 또 제가 원했던 거지. 여기서도 약간 그 양치기들, 여튼 그 양치기들 보고 싶었거든요. 소들이랑. 이 겨울 나름의 그 감성도 있는데 설산의 감성, 다 하얗게 이렇게 눈에 덮여 있는 모습. 개인적으로는 여름에 좀 오고 싶습니다. 여름에 왔으면 더 예뻤지 않았을까. 어제 옛날에 저기 체코 여행할 때 만났던 친구들을 비엔나에서 만나고 또 우연히 또 여기서 또 만났거든요. 잘츠부르크에서.
또 같은 호스텔이었어. 물어보니까 여기 버스 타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참고로 투어비는 66유로 정도 됩니다. 그 버스 투어. 그 대신 이제 그 버스 안에서 막 그 Sound of Music 그 OST가 엄청 많거든요. 그 막 다 같이 떼창하면서 되게 인상 깊었다고 하더라고. 재밌었다고 하더라고. 그 친구들은 완전한 팬이고 그 영화에. 저는 뭐 그 영화에 그 정도 팬은 아니라 가지고 따로 버스 투어 66유로 내고 하고 싶진 않고 그냥 하이킹이 너무 하고 싶어서 혼자 걸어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뭘 만들어놨네. 일단 여기 안에 들어가기 전에 아까 맥주 한잔 먹고 싶어 맥주 사왔거든요. 시원하게 좀 맥주 좀 안에 넣어놔야겠다. 여기 Sound of Music. 아, 이렇게 원래 잔디가 있어야 되는데, 야, 진짜 예쁘게 만들어놨다. 저 뒤에 딱 그 배경이 나오게 알프스 저 산. 야, 간단하게 점심 먹어야 되는데 샌드위치. 눈이 너무 많아가지고 답도 없다 이거. 아휴, 이 정도 앉아 있는 것만 있으면 되지 뭐. 아휴, 속한 게 훈련하는 것도 아니고 식어가지고 아휴, 너무 맛없게 생겼다. 언제 이런 배경에 저런 멋진 알프스 산에서 제가 이런 거 먹어보고 있어요. 지금 아니면. 다 먹고 이 맥주 한 잔. 아, 좋다. 뭐하지? 여기는 가축들 기르는 데인가 보다. 저 외양간인가 보네. 저기 분뇨들 저렇게 많은 거 보니까. 장작도 와, 쓰러 많다. 여기 뭐 한번 길 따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슬 걷다가 피곤하면 돌아가야지. 딱히 그렇게 먹을 거 챙겨온 것도 많이 없고, 더 너무 이게 안 걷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막 산 오르고 그러면 무리 오면 또 알배겨요. 또 괜히 스키장 가기 전에 알배기는 것보다 그냥 조금만 걷는 게 나아. 에이, 이 뒤쪽엔 아무것도 없어. 그냥 백도 해야겠습니다. 겨울이라서 가축들도 이렇게 막 목초지 안 풀어놓고 키우고 지금 딱히 뭐 없네요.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즐겼다. 겨울이라서 정원이 초라합니다.
여긴 볼 것도 없는데 저기 성이나 올라가 볼까? 저기 약간 전망대 역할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큰 강도 하나 건너야 되고 생각보다 좀 멀리 있네. 저 길 따라서 쭉 가야 되나 보다. 여기 보니까 오스트리아 우버 플랫폼이 있네요. 이렇게 승강장이 다 성 가는 건지 아니면 여기 투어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엄청 많이 기다리고 있네. 오늘 장사가 별로 안 되나 보다. 아, 멋있다. 저거 타고 가면 1분 만에 올라가는 것 같은데 12유로나 하더라고. 12유로. 돈을 한 17,000원, 18,000원 하니까 저 힘들어라. 저거 탈 빼야 걸어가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걸어서 올라가고 있어요. 저러고 또 성 입장도 따로 받을 거 아니야. 너무 비싸 유럽은. 아이고 힘들어라. 입장료가 9유로나 하네요. 그래도 한 15,000원 약간 안 하니까. 유럽은 여행하면 여행할수록 그냥 지갑이 텅텅 비는 느낌이 막 들어. 그래도 여기 올라가면은 뭔가 panoramic view를 딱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포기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생각보다 크네, 넓네 안에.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여기에서 이제 크리스마스 마켓도 열리나 봐. 그러니까 가게들이 다 있어. 아무래도 여기가 이 성의 하이라이트인 것 같습니다. 이 panoramic view를 보기 위해서 다들 오는 거지. 야, 잘츠부르크 시내가 그냥 한눈에 다 보이네. 약간 인형들 전시해둔 데인가 봐요, 여기는 또. 아, 이게 어떻게 해서 여기 지어졌고 뭐 그런 거 설명돼 있는 것 같다. 잘츠부르크 마을인 것 같고, 여기가. 이 방은 옛날에 죄수들 가둬놓고 사형 집행하는 데인가 봐. 아, 이제 끝이다. 이거 힘들어. 성 꼭대기네, 성. 모차르트 어머니가 살던 곳이 박물관인가? 전형적인 그 알프스 산맥이랑 강 이렇게 있는 모습 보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기차 타고 그 비엔나에서 잘츠부르크 오면서 봤는데, 야, 이 강이랑 산이랑 같이 있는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아, 여기 꼭 한번 들려야겠다 생각했는데 역시 배신하지 않네. 티켓 샀습니다. 13유로나 하네? One-way 티켓이? 저 끝에까지 가는 게.
약간 자그마한 유람선. 오, 작긴 해도 안에 카페도 있고. 백도 있네. 출발한다. 와, 생각보다 깊다. 근데 물이 잘 봤는데. 아, 강 주변으로 보니까 집들이 많이 이렇게 있네. 배 앞부분에 이렇게 올 수 있어가지고 여기 또 작은 공간이 있더라고요. 출입이 가능하게. 방금 사진 찍었는데 되게 잘 나왔어요. 여기서. 여기 중간에 잠시 정착했는데 샤프베르크라고 130년 된 산악열차를 운행하는 곳인가 봐요. 여기가. 스토벨. 도시가 너무 조용한데? 토요일 오전이라고 하면 지금 오후지. 토요일 오후라고 믿을 수 없는데 이게 토요일 오후라고. 저녁에 이 광장 앞으로 보니까 레이저를 쏴주네요. 와, 되게 예쁘다. 뒤에 그 알프스 설산을 배경으로 이렇게 딱 레이저 쏘주네. 버스 왔다. 와, 만원 버스네. 만원 버스야. 일단 여기서 이제 보드랑 이 팬츠랑 바지랑 부츠까지 해서 68유로? 스키장보다 더 비싼 것 같아, 이거 빌리는 게. 그래서 이제 리프트권 사러 가겠습니다. 저기서 사면 된다고 했는데 보니까 day pass가 59유로네. 8시 반부터 16시까지. 이게 여기가 해가 빨리 지니까 해 지는 순간 스키장 운영이 안 되나 봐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day pass가 59유로 16시까지. 일단 리프트권 샀는데 1시까지 거밖에 못 샀어요. 1시까지. 지금부터 1시까지. 그러니까 half day. 왜냐면 오후에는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아마 못 탈 가능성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왜 안 돼? 아, 됐네.
밖에다가 그냥 스키 꽂고 타면 되나 보다. 근데 진짜 경치 하나는 죽인다. 역시 알프스다. 몸이 그게 기억하고 있다 계속. 오, 쉣. 오랜만에 타서 그런지 계속 털리네. 아, 도저히 여기서 고프로 찍으면서 못할 것 같아요. 와, 경사 봐, 씨. 내가 생각했던 경사보다 너무 가팔라. 아, 중급자 코스 가고 싶었는데. 다시 가봐야지. 아, 스키 타는 애들 있는 것 보다.